네, 바둑은 시작된 지 이제 뭐 얼마 안 됐고요. 여기 화점, 화점, 화점에 저는 소목으로 두었고 날일자로 다가오셔서 제가 이렇게 뻗었고요. 여기를 두셔서 제가 그때 여기 날일자를 두고 협공을 하셔서 제가 3-3을 들어간 거기까지의 지금 뭐 초반 진행이고요. 이분과 방문제 둘 때 제가 이렇게 밀어 올려서 두다가 망했거든요. 그냥 점잖게 두겠습니다. <laughs> 예, 이렇게 뭐 안 두던 수를 갑자기 두면 안 돼요. 뭐 실험적인 수를 저 같은 아마추어 온라인에서 지금 5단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이 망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두고 싶지만 축이 지금 안 되지 않나요? 예. 네, 그렇게 두는 수도 있겠으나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넘어갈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여기 3-3 들어가는 수도 이미 제가 볼 때는 거의 사라졌고요. 아직도 들어갈 수 있나요? 뭐 없죠, 이제는. 네, 여기 사라졌고, 그냥 선수를 잡아서 뭐 이렇게 두면은 뭐 나쁘지 않은데요. 물론 이제 저기 두터워져서 사실 좋을 건 없어요. 아직도 뭔가 맛은 있고 여기. 예. 이분은 협공을 좋아하시는 분이네요. 협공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시네요. 네, 이렇게까지 두실 줄 알았어요. 지금 세력 바둑을 두시는 거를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이네요. 네, 여기가 지금 조금 커지려고 하죠. 예, 여기 조금 깎아 내려가야겠어요. 예, 뭐 이게 정수인지는 모르겠으나 화점을 두면서 저는 살살, 정말 살살 한번 조금씩 깎아 내려가겠습니다. 그냥 그거밖에 방법이 없겠습니다. 실리로는 백이 지금 뭐 나쁘진 않은데요. 아직은. 여기는 아직 맛이 좀 있고 여기는 완벽하게 집이 됐고, 이렇게 오셨을 때 여기도 그냥 실리를 차지하겠습니다. 네, 좀 흑이 두터워지는 맛은 있겠지만, 네, 일단 저는 아주 견실하게 이렇게까지 두어서 <laughs> 실리를 완전히 차지하고, 네, 이제 백돌은 상당히 외로워졌는데 흑도 골치 아프기는 마찬가지일 거예요. 지금 여기서 백돌을 제대로 여기서 뭔가를 하지 않으면 지금 실리로는 흑이 지금 여기를 뭐 최대한 살려야 될 거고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백이 실리로는 좀 앞서 있기 때문에 흑이 여기서 이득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저도 살떨리는 진행이에요. 지금 여기를 어떻게 지금 잘 할 것이냐, 이거 뭐 어마어마한 건데, 여기를 다 줄 수는 없으니까 저는 뭐 일단은 이렇게 둬야 되나요? 네. 끊기는 수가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방비를 하고, 지금 이분이 제 대마를 아까 요 이전 판에서 제 대마를 잡았었기 때문에 또 왔네. 그리고 아마 제 대마를 잡으려고 지금 낼름 지금 오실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대마를 제가 잡히지 않겠습니다. 아주 타개를 한번 <laughs> 잘 해야겠어요. 근데 여기 집이 또 좀 두터워지고 있네요. 이분도 상당히 잘 두시는 분이에요, 제가 볼 땐. 네, 실력이 어마어마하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고 그렇게 두십니까? 네, 좀 간편하게 여기서 뭐 불랑거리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, 근데 만약에 이렇게 두어 가면은 여기를 끊는다? 그냥 그건가요? 그냥 그건가요? 여기를 끊으면 제가 늘게 되면은, 예, 이렇게 되면은 약간 백이 좀 골치 아프지 않나요? 아닌가요? 여기가 나가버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야 될 건데, 여기를 잡으려고 한다면요. 하지만 그렇게 됐을 때 제가 여기를 밀고 나오는 수가 조금 통렬까지는 모르겠고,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될 건데요. 여기서 여기를 먼저 끊는다? 야, 여기서도 또 좀 골치 아프네요. 아, 무슨 바둑이 이렇게 이게 머리가 꼭 아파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일단 밀고 나온다면, 밀고 나와 볼게요. 밀고 나온다면 뭐가 되나요? 물론 잘못하면은 여기가 너무나 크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골치가 아픕니다. 아까 바둑에서도 이분이 세력 바둑을 상당히 잘 두셔갖고, 근데 이건 뭐죠? 거기를 왜 그렇게 둡니까? 이게 뭐예요? 이거는 <laughs> 제가 지금 잘못 본 거, 이분 지금 실수하신 것 같은데. 예, 세력 바둑을 잘 뒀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참에 이런 어이없는 실수를 두신 이유가 뭐죠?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실수 같은데요. 믿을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건 정말로 믿을 수가 없어요. 그게 뭡니까? 여기를 끊으면 이거 완전히 끝난, 바둑은 여기서 그냥 끝난 건데.
안 그렇습니까? 여기까지 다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당연히 거길 둬야 될 거고, 그럴 때 여기를 잠깐만요. 이렇게 두면 위험하고 그냥 내려가면 여기까지 다 들어가면은 사실상 바둑은 끝이에요. 예, 실리로 흑이 도저히 이길 수가 없죠. 이거는 완전히 실수세요. 이거는 왜 이렇게 뒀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, 저는. 예, 정말로 이해가 안 됩니다. 그냥 여기를 주고 여기를 다 먹어버린다 해도 실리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. 여기 백이 실리가 여기, 여기, 예, 그냥 이렇게 두신다. 의미는 알겠는데요. 근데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은데. 실리가 너무 크잖아요. 그렇게 하고 나서 뭐 이렇게, 와, 이건 실리가 너무 큰데. 네, 실리가 너무 커요. 아, 물론 흑도 지금 상당히 실리를 많이 차지했는데, 이거는 그냥 이렇게 그냥 간편하게 두겠습니다. 이거 어마어마한데요? <laughs> 집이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아무리 커졌다 해도, 잠깐만요. 형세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대충, 대충입니다. 예, 그냥 이거는 그냥 여기가 들어가지 않은 걸 계산했기 때문에 더 쳐야 되는데, 그렇다 하더라도 집 차이가 지금 꽤 나죠. 적은 차이가 아니에요. 아, 여기는 거기가 커 보이긴 하는데 사실 다른 곳이 더 큰 것 같은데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 10초,
잠깐만요. 제가 볼 땐 다른 곳이 훨씬 커 보이는데 저만 그런 건가요, 이게? 요렇게 건너붙이는 수에는 어떻게 반응을 하실까요? 지금 이분이 약간 지금 조금 흔들리는 <laughs> 모습이 좀 보이는데, 연결하는 건 문제 없겠으나 두 점까지 잡는 것도 뭐 제가 볼 때 문제 없겠으나, 잠깐만요.
10초,
이게 별게 없나요? 별게 없나? 별게 없겠구나. 아, 이거는 별게 없겠네요. 네, 이건 별게 없는데 괜히 제가 이렇게 뒀나? 별것도 아닌데? 아, 이건 그냥 쉬운 별거 아닌 것 같은데? 예. 그렇지 않나요? 어차피 잡힌 수가 있으니까. 아, 또 괜히 이렇게 뒀네 또. 예, 이거 씌우면 별거 없는데. 아, 이것도 실수했어요. 아, 정말.
아, 이거 뭐 맨날 이렇게 실수를 해갖고 이거
10초,
실수를 너무 많이 합니다. 실수를 너무 많이.
20초,
아, 여기는 실수를 했어요. 예, 아, 이건 말도 안 되는 실수입니다. 이거 뭐 그러다 치고 <clears throat> 집이나 깎아 내려가야겠네요, 이제. 예. 백이 여기를 두는 수가 좀 재밌네요. 여기를 두는 수가, 예, 거기가 괜찮네요, 또. 이렇게 되면은 여기를 가둘 수가 없거든요. 여기가 지금 몰려 있어서 죽었기 때문에. 네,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또 뚫려 버렸네요. 예, 이거는 흑이 거기를 좀 막았어야 되는데, 네, 여기를 두는 것보다는 거기를 좀 막고 두시는 게 나을 뻔했네요.
초읽기를 시작합니다.
예, 거기서 뚫리니까 이건 또 집으로도 좀 상당히 크죠. 네.
10초,
네, 그래서 손해를 좀 많이 흑이 봤네요.
20초,
여기도 조금 타개는 못하고 삭감을 좀 해야겠네요.
25초,
여기도 삭감을 좀 하고, 삭감만 잘하면 이건 망했는데 제가 볼 때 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바둑을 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. 여기는
10초,
잠깐, 여기가 무슨 일이 벌어질 게 있습니까? 잠깐만요. 아무것도 없죠, 여기.
20초,
예, 아무것도 없죠. 그냥 단수 정도 쳐놓고, 예, 거기 그렇게 하고 여기를 막아야 될 거고요. 그냥 들어와도 별게 없죠, 여기는. 예, 여기는 별게 없어요.
10초,
일단 막을 수밖에 없네요. 이건 무조건 막으셔야 되고.
20초, 25초,
막는 수가 더 중요한 거 아니었습니까? 아, 그냥 그 정도로 하면 상관없나요? 그래도 집으로도 꽤 큰데. 뭐 어쨌든 네, 그리고 여기 이제 삭감,
10초,
여기 삭감만 잘 한다면 이제 그 전에 여기 먼저 두고요. 여기를 여기는 막아야 될 거고, 예, 그렇게 하고 이렇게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삭감만 잘 되면 백이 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바둑 백이 질 일은 없어요. 제가 이분한테
10초,